받아라. 받으라고 했다. 뒤지고 싶냐?
네. <clears throat> 여보세요?
뒤지고 싶냐?
유미티비.
누구세요?
뒤지고 싶냐?
누구세요?
뒤지고 싶냐고.
<clears throat>
뒤지고 싶냐고. 어떻게 할래?
네?
어떻게 책임질래?
아, 이거 아직 그 미포를 안 넣어서 그래요. 이거
개소리 하지 마! 아까 넣었잖아!
아, 그거 그거 아까 액 아까 그거 아까 그거 액땜이고 아까 액땜, 예, 액땜, 액땜, 액땜.
아까 넣었잖아! 미스포춘. 액땜? 액땜? 액땜. 음, 액땜.
예, 음, 음, 음.
음. 그래, 자, 그럼 네가 시킨 대로 해볼게. 자, 미스포춘 넣고, 자, 뭐 넣을까? 뭐 넣을까? 한번 말해봐.
어, 그다음에 케이디 그 이블린 넣어보세요.
케이디 이블린.
예.
음, 또 뭐 넣을까?
그리고 어, 그다음에 어, 그 리븐 넣어보세요.
리븐!
챔피언. 예, 리븐 넣어보세요.
챔피언십 리븐!
예, 예, 그거 넣어보세요.
음, 방금 내가 나와가지고 이거 안 돌린 거? 아까워서.
아, 네네네.
어, 그거. 어. 자, 이제 이렇게 넣으면 이제 황금까지 나오네?
예,
어, 무조건 나오네, 이거?
예, 이거 레시피가 황금 레시피예요.
어, 진짜 황금 레시피. 와, 이대로 가자. 이대로 가자.
네네네.
무조건 나오겠다, 맞지?
네,
간다?
네.
간다? 황금 카이사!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겐키 데스까? 여보세요? 끊었냐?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문먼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기동 여신이? 기동 여신이? 얼마지? 삼, 아까 삼천, 삼천이백오십 알피. 삼천이백오십 알피면 육천오백 원. 육천오백 원이면 알피 오만 원. 얘들아, 나 지금 눈이 좀 이상한데 나 여기 빨간색, 빨간 색깔이 다 어디 갔어? 여기 빨간 색깔 세모난 빨간색, 빨간색 세모 다 어디 갔어? 주황색도 한, 주황색도 두 개 있었는데 다 어디 갔어? 여기 방금 다 있었잖아. 여기 다 있었잖아. 여기 위에 다 기억나잖아. 나 혼자만의 꿈이었다고 이게?
원래 없었는데 주무시다 오셨나요?
참으린, 참으린,
카이사 스킨 아까 사시던데 시승식 가시죠. 개만 판고고.
참으린, 참으린 세 분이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 했다. 내가 방금 방송 켰다고? 아무 일도 없었다고? 이게 다 꿈이었다고? 그러면 내 알피는 어떻게 된 거야? 나 분명히 알피 앞, 앞자리 삼이었는데 왜 이로 바뀌어 있어? 왜 이로 바뀌어 있는 거야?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야? 너네 진짜 이럴 거야? 어? 이럴 거냐고. 지금 단체로 지금 나 속이는 거 같은데, 어? 진짜 이럴 거야? 어? 증명해 보여봐. 난 이걸로 증명할 수 있어. 안 사지잖아, 나는. 난 이거 안 사지잖아. 아까 사가지고. 근데 내가 다른 건 다 참겠는데, 어? 시청자들 다 참을 수 있어. 근데 저 독사 같은 주둥이 나불거리는 애는 못 참겠어. 나 도저히 저거는 못 참겠다 진짜. 어? 넌 평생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보내버린다. 근데 여러분, 제가 그러면 이제 오늘, 오늘 제가 오늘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절대 재조합은 절대 하지 마시고요. 재조합은 절대 하지 마시고, 방법, 황금 카이사를 뽑는 방법, 그리고 앞으로 내가 쓸 방법 알려드립니다. 이거 육천이백오십 알피짜리를 사면 토큰 오백 개를 줍니다. 이거를 다섯 번을 사면 됩니다. 황금 카이사를 뽑을 수 있는 방법. 왜 같이 해줘? 같이 해줘. 나만 호갱 만들지 마.
나만 억울해. 나만 억울하다고. 근데 이게 일러는 솔직히 난 별론데 인게임이 예, 인게임이 예쁘더라고 이게. 와, 근데 새끈빠끈하다 진짜. 와, 몸매가 아주. 와, 이런 이렇게 옷을 이렇게 딱 쫙 붙는 거 입어가지고. 그럼 내가 이거 빨리 사가지고 방송에서 황금 카이사 끼고 자랑해야지. 내가 자랑해, 자랑해도 되지? 황금 카이사 끼고 출격해야겠다 랭겜에. 패스 얼마나 모았냐고? 아, 그거 아까 확인했는데 사람들이 사지 말래. 이백구십오 개밖에 없어. 나 깜짝 놀래 준비됐다. 빨리 나와라 이제. 진짜 놀라는 리액션 크게 하려니까. 원래 첫 번째는 모두 안, 뭐든 안 좋은 법이야. 두 번째부터 이제 진짜 제대로 나온다고. 이거는 겉포장일 뿐이야. 그치? 속이 썩었네, 썩었어, 썩었네. 아니 어떻게 더 안 좋은 게 나오냐 갈수록. 세 번이 찐이라고? 아, 너도 그렇게 생각했어. 나도 그렇게 생각해. 가자. 어? 어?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어? 이거 신의 건 리신 이거 들어본 거 같은데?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전설급인데? 이거 봐, 세 번째부터. 그러면 네 번째는 황금 카이사? 가 아니고, 어? 어, 이거 정, 정수! 정수 삼천이백사십오 개. 어, 이거 좋은 거래. 좋은 거잖아, 이거. 삼, 저, 주황정수. 삼천이백사십오 개. 뭘 응 아니야. 좋은 건데, 이거. 이거 좋은 건데. 주황정수. 스킨으로 바꾸는 건데. 이 멍청아. 님들이 한 번에 깔아, 까라고 했다. 분명히. 뒤지고 싶냐, 진짜 시청자? 야, 어? 뒤지고 싶냐, 진짜? 진짜 네 어금니 꽉 깨물어라, 진짜. 아, 나 진짜. 이게 진짜 제일 빡쳐, 이씨. 아, 진짜. 언더월드. 하고 싶어 괜찮다면 나와요. 귀엽다. 진짜 오늘 나랑 술 한잔 할 사람. <laughs> 아니, 진짜. 아니, 나 오늘 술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몇 시간 동안 이게, 어? 아, 아니, 조이 안 하는데 조이도 겁나 많이 나오네. 아니, 진짜 오늘 나처럼 현질해가지고 지금, 어? 지금 눈물 흘리고 있는 사람 없어? 진짜 정모할래? <laughs> 아니, 진짜 술 한잔 하자. 어? 황금 카이사 못 띄운다고. 와, 진짜 이거 스킨, 아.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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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If you try, but we gonna wear the crown. You can go another rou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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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ound. Wish you luck, but you're not bringing us down. We go hard, so we get it, get it. We go hard. We so in it, in it.